임창정 나이 전부인 이혼 사유 재혼 아내 제주도 집 소속사. 올해로 데뷔 삼십 년 차 원조 만능 엔터테이너 임창정이 엠비씨 휴먼 다큐 사람이 좋다에 출연하네요. 임창정은 이천십사 년에도 한번 사람이 좋다에 출연한 바 있는데요. 당시 방송에서 임창정은 전부인 프로골퍼 김현주와 칠 년 만에 이혼한 것에 대한 심경과 소회를 밝힌 바 있습니다. 이후 임창정은 이천십칠 년 일월 현재의 부인 서하얀과 재혼해서 제주도 집에서 세 명의 아들과 함께 잘 살고 있죠. 임창정은 이천십삼 년 전부인과 이혼 당시 이혼 사유 관련해서 갖가지 악성 루머가 돌며 곤혹스러운 상황에 처한 바 있는데요. 아무 근거도 없는 전부인 외도, 전부인 바람, 임창정 전부인 임현주가 외도를 했고 셋째 아들이 혼외 자식이다 같은 악성 찌라시 루머가 떠돌았고 점점 악성 루머가 퍼져나가며 파장이 심해지자 임창정은 결국 이혼 사유에 대한 근거 없는 루머에 대해서는 법적 대응을 검토 중이라고 밝힌 바 있고 이후 실제 몇몇 악플러들에게 형사처벌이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임창정 이혼 이후 재혼 등과 관련해서는 이번 포스팅에서 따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참 남의 아픈 가정사에 대해 근거도 없는 악성 루머를 퍼뜨리는 사람들은 반드시 근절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가수 임창정 프로필을 간략하게 보자면 임창정 본명이고요. 본관은 풍천 임씨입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십일월 삼십일생으로 올해 나이 사십칠 세, 고향은 경기도 이천시 출생입니다. 임창정 키 백육십팔 센티미터 육십이 킬로그램, 혈역행 B형, 종교는 개신교입니다. 학력사항을 보면 이천 남초등학교, 이천중학교, 이천고등학교, 중앙대학교 안성캠퍼스 영화학과 중퇴. 가족사항으로 일남 삼녀 중 셋째로 태어난 임창정은 현재 재혼 아내 서하얀 슬아 사남의 자녀를 두고 있습니다. 임창정 소속사는 엔에이치이엠지, 올해 자신이 설립한 예스아임 엔터테인먼트 대표로 재직 중. 올해로 배우 데뷔 삼십 년, 가수 데뷔 이십육 년차 중견 연예인이 된 임창정. 천구백구십 년 영화 남부군으로 데뷔한 임창정은 천구백팔십 년대 김창완, 전영록 등이 활약할 때부터 개념은 존재했지만 공식적인 용어는 아니었던 멀티 엔터테이너라는 수식어를 사실상 최초로 정착시킨 인물입니다. 십칠 세 나이에 배우를 꿈꾸며 연기학원을 다니기 시작했지만 당시로서는 왜소한 체구, 여드름투성이 얼굴 때문에 이백 번이 넘는 오디션에 떨어지기를 반복. 결국 자신만의 독특한 오디션 방법으로 천구백구십 년 드디어 안성기, 최민수, 최진실 등 대선배 배우들이 출연하는 영화 남부군 오디션에 합격하며 데뷔하게 되는데, 그렇게 부푼 꿈을 안고 연예계에 첫 발을 딛고 가수로도 데뷔해봤지만 이후 큰 히트작 없이 조연이나 단역 배우로 활동하던 그는 칠 년의 무명 생활을 견디기 위해 가스 배달, 건설 현장 일용직을 겸하며 버텼다고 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 출연한 영화 비트의 환규 역이 큰 히트를 쳐 대종상 남우조연상까지 수상하면서 배우로서 자리매김하는가 하면 같은 해 삼 집 앨범 그때 또 다시가 각종 가요 대상을 휩쓸며 일약 스타덤에 오릅니다. 게다가 타고난 입담과 끼로 각종 예능까지 섭렵하며 자타공인 원조 만능 엔터테이너로 자리잡게 됩니다. 임창정 참 포기하고 싶었던 상황도 많았지만 지금 생각하면 그 한순간 한순간들이 없었으면 임창정이 없었을 거예요. 이후 큰 슬럼프 없이 팬들의 꾸준한 사랑 속에 서른 편 이상의 영화 출연과 십사 장의 정규 앨범을 내며 데뷔 삼십 년을 맞은 임창정. 그가 변화무쌍한 연예계에서 이렇게 꾸준히 버틸 수 있었던 비결은 무조건 웃자라는 그만의 웃음 철학과 지금 당장 행복하자라는 신념 때문이라는데, 힘든 순간에도 늘 웃으려 노력하고 행복을 미루지 않고 매순간 느끼려 한다는 그는 방송가의 소문난 열정남이자 의리남, 주변 사람 잘 챙기는 해피바이러스라고 합니다. 가수 김창렬 정 많고 의리 있고 사람한테 제대로 된 사랑을 알려줄 수 있는 사람. 누구한테나 따뜻하고 멋진 사람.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제주도로 보금자리를 옮긴 임창정. 제주집과 서울을 오가며 바쁜 스케줄들을 소화하느라 몸이 두 개라도 부족하다지만 고된 하루하루를 버티게 해주는 가족이 있기에 제주에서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만큼은 최선을 다한다는데, 작년 해피투게더 쓰리에서 임창정 제주도 집 모습이 공개되기도 했는데요. 당시 임창정의 제주도 집은 수영장까지 갖추고 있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에 대해 그는 직접 설계해서 지은 집은 아니고 분양받은 집이라며 열두 채가 수영장을 같이 쓰는데 우리 집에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제주도로 간 지는 일 년 정도가 됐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최근 제주에서 새 집으로 이사를 하게 된 임창정. 하필 이삿날 서울 스케줄을 소화하느라 정작 주인장 없는 이사를 하게 되었다는데, 홀로 고생했을 아내와 아이들에게 미안한 마음에 다음날 바로 제주도로 향하는데, 화려한 연예인에서 현실 가장으로 돌아와 새 집에 작은 텃밭을 일구고 장난기 심한 아이들을 위해 계단 모서리에 안전가드를 붙이는 등 새집 뒷정리를 하는 자연인 임창정의 모습을 휴먼 다큐 사람이 좋다에서 만나봅니다. 평소 제주에서 시간을 보낼 때는 아이들의 등하교를 책임지기도 하는 다둥이 아빠 임창정. 아빠에게서 떨어지지 않으려는 늦둥이 아들 준재를 어린이집에 보내는 눈물이 이별 현장과 큰아들 준우와 둘째 아들 준성의 전학 처리를 위해 학교를 직접 방문하고 골프 선수를 꿈꾸는 준호와 가수가 되고 싶다는 준성의 재능을 찾아주려 방과 후 뒷바라지까지 하는 열혈 아빠의 모습까지. 임창정 열심히 하는 걸 말로 하는 게 아니라 말로 충고하는 게 아니라 제가 직접 보여주는 걸로 배울 수 있는 열심히 사는 아빠로 남고 싶어요. 임창정 아이들이 어떤 게 제일 행복한 일인가를 찾아서 그 일을 직업으로 만들어주는 가이드를 해주는 부모가 되고 싶어요. 임창정 전 부인 김현주 이혼 사유. 임창정은 한창 주가를 올리면서 잘나가던 무렵인 이천오 년 구월 미녀 프로골퍼 김현주를 만나게 됩니다. 임창정 전 부인 김현주 원래 이름은 김한숙이었는데 후에 개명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김현주가 미국 시민권자이기에 단순히 집에서 부르는 한국 이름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당시 김현주는 임창정의 골프 티칭 프로였는데 임창정이 한눈에 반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임창정 김현주가 스윙하는 모습을 보고 첫눈에 반했다. 김현주는 천구백팔십사 년 일월 일일 십삼 일 올해 나이 서른여섯 세, 임창정과 나이차 열한 살 연하입니다. 이천삼 년 케이엘피지에이 입회한 프로골퍼로 키 백칠십이 센티미터, 국적은 미국입니다. 그렇게 프로골퍼 김현주에게 첫눈에 반한 임창정은 만난 지 불과 삼 개월 만에 결혼을 결심하게 됩니다. 임창정 소속사 관계자 지난해 십일월 어머니의 건강이 갑작스럽게 나빠지면서 결혼이 늦은 막내 아들에 대한 걱정을 덜어드리기 위해 결혼을 결심하게 됐다. 그렇게 해서 임창정, 김현주 두 사람은 이천육 년 삼월 십구일 결혼식을 올립니다. 임창정, 김현주 부부는 결혼 생활 동안 자녀로 임준우, 임준성, 임준호 세 명의 아들을 낳게 됩니다. 그렇게 칠 년 동안 임창정 부부는 별탈 없이 잘 살다가 이천십삼 년 일월 임창정이 서울가정법원의 부인을 상대로 이혼조정 신청서를 접수하며 파경 사실이 알려지면서 세간에 큰 충격을 주게 되었는데요. 이때 임창정 이혼 이유 관련해서 악의적인 찌라시 루머가 떠돌게 됩니다. 바로 임창정의 막내 아들 임준우 군이 혼외자라는 루머였죠. 굳이 이런 루머가 떠돌게 된 이유를 꼽아보자고 한다면 임창정이 이혼 후 자녀 양육 관련해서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은 임창정이, 셋째 아들은 김현주가 양육권을 가지기로 했다는 좀 일반적이지 않은 이혼 상황이었다는 점인데요. 그로 인해 임창정 전 부인 김현주가 불륜을 해서 셋째 아들을 낳았다는 루머, 찌라시가 퍼지게 된 것. 이런 악성 루머가 퍼지자 임창정은 이혼 사유를 정식으로 공개하게 되는데요. 임창정 소속사 워낙 개인적인 문제라 말씀을 드리기가 쉽지 않았지만 두 사람이 많이 힘들어하고 있어 잘못된 부분을 바로잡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최근 임창정 이혼과 관련해 떠돌고 있는 대부분의 얘기는 사실이 아니다. 임창정과 김현주는 최근까지 서로에게 맞추며 행복한 가정생활을 위해 노력했으나 성격 차이를 극복하지 못하고 합의 이혼을 하게 됐다. 임창정 소속사 양육권도 첫째와 둘째 아들은 아빠인 임창정이, 막내 아들은 엄마인 김현주가 키우기로 한 것은 사실이다. 아이들이 어리고 부모가 부득이하게 이혼하긴 했지만 형제라는 점은 변함이 없으므로 자주 왕래하고 유치원과 학교 등도 함께 다닐 수 있도록 할 예정이다. 또한 김현주 측 변호사도 입장 발표를 합니다. 한기문 첫째와 둘째는 임창정이, 셋째는 아내가 맡기로 한 이유는 일각에 허황된 루머와는 전혀 관계가 없다. 셋째를 가진 상태에서 이미 임창정과 김씨 사이가 많이 벌어진 상황이라 김씨가 막내를 혼자 키우다시피 해서 아버지 사랑을 못 받고 자란 셋째에 대해 많이 가슴 아파하고 미안해했다. 그래서 자신이 끝까지 책임져서 키우려 하는 거다. 셋째에 대한 양육비와 재산 분할 절차가 앞으로 이혼 조정의 주요 쟁점이 될 것으로 보인다. 임창정 제가 억만금을 가진 것도 아니고 무슨 재산 분할 등을 위해 힘을 쏟겠는가. 애 엄마에게 더 주지 못해 미안한 마음이 지금도 있다. 만에 하나 악성 찌라시 루머가 맞다면 임창정과 김현주가 이혼 조정을 할 필요도 없는 상황일 겁니다. 김현주의 유책 사유가 결정적이기 때문에 임창정이 따로 위자료와 양육비를 줄 필요가 없고 찌라시 루머처럼 김현주가 불륜으로 혼외자를 낳았다면 오히려 파경에 막대한 책임이 있는 김현주가 임창정. 임창정 나이 전부인 이혼 사유.